오늘 이야기부터는 조금 다르게 시작하겠습니다. 대표님, 혹시 요즘 뉴스 보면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나요? 정년이 그냥 조금 늘어나는 문제가 아니라 나의 삶 전체를 뒤흔드는 변화가 되겠구나 하는 그 느낌입니다. 맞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정년이라는 한 단어를 놓고 기업도 화가 나 있고 노동계도 들끓고 있고 노후를 준비해야 하는 우리 세대는 마음이 복잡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이 변화를 단순히 남의 이야기처럼 흘려듣다가는 나중에 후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정년이 늘어난다는 건 나의 일자리와 소득과 은퇴 시점과 노후 계획이 한 번에 재설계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이건 먼 미래 이야기가 아니라 이미 우리 바로 앞에 와 있는 현실입니다. 정년을 올리는 방안에 대해 기업과 노동계가 동시에 반발하는 것은 흔치 않은 일입니다. 기업은 인건비 부담을 이야기하고 노동계는 고용 안정성과 임금 하락을 걱정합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갈등처럼 보이지만 그 밑에는 우리 사회가 너무 빠르게 늙어가고 노후 준비는 충분하지 않은 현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나이보다 늦게 나오고 일자리는 빨리 끝나고 생계는 여전히 이어져야 하는 구조가 오랫동안 이어지면서 결국 정년을 논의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온 것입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제도 변경이 아니라 세대 전체의 삶의 설계를 다시 짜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실제 사례를 통해 정년 연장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이야기 드립니다. 첫 번째 사례는 제조업 공장에서 평생을 일해온 중장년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늘 정년은 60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50대 중반이 넘어가면서부터 슬슬 은퇴 계획을 세웠습니다. 대출도 그 시기까지 맞춰 정리할 계획이었고 건강검진 일정도 은퇴 이후를 기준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회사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앞으로 정년이 단계적으로 연장될 가능성이 있다. 갑작스러운 변화에 그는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좋게 보면 일자리를 더 오래 유지할 수 있는 기회이지만 반대로 체력적 부담도 커지고 직장 내 임금 구조도 어떻게 바뀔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혼란스러웠던 건 자신의 인생 계획이 모두 다시 재조정돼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는 이 말을 했습니다. 세상은 변하는데 나만 준비를 못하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 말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변화는 갑자기 오고 우리는 그 변화를 따라잡기 위해 새로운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노동계 쪽에 가까운 여성 근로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정년 연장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지만 한편으로는 불안함도 있었습니다. 정년이 늘어난다고 해서 모두가 안정적으로 오래 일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점 때문입니다.
또 재고용 형태로 이어지는 경우 임금이 낮아지는 구조가 발생할 수 있다는 현실적인 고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정년 연장 논의가 나오자 주변 동료들과 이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나이 들어 일자리가 있다는 것이 다행일까, 아니면 더 힘든 노동이 이어지는 것일까? 답을 찾기 어려운 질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마지막에 한 말이 인상 깊었습니다. 중요한 건 정년이 얼마나 늘어나느냐가 아니라 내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어떤 준비를 하느냐이다. 즉, 제도가 바뀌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개인의 준비라는 사실을 스스로 깨달은 것입니다. 세 번째 사례는 기업에서 인사 업무를 맡아온 임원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정년 연장 이야기가 나오자 회사 분위기가 크게 술렁이는 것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기업의 입장에서 정년이 늘어난다는 것은 단순히 직원을 오래 두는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임금 체계를 다시 만들어야 하고 인건비 부담을 관리해야 하고 신규 채용과 세대 교체 문제까지 고려해야 하는 복잡한 구조가 한꺼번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년을 늘리는 것 자체는 반대가 아니다. 하지만 준비 없이 단기간에 이루어지면 회사도 직원도 모두 힘들어진다. 그래서 기업이 요구하는 것은 단순한 반대가 아니라 단계적인 조정과 임금 구조 개편이라는 현실적인 조건이었습니다. 이 사례는 정년 연장이 왜 사회 전체의 문제인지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사례를 보면 정년 연장이 단순히 나이를 한 해 더 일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이 분명해집니다. 그건 곧 나의 삶의 방식과 노후 준비와 소득 구조를 완전히 바꾸는 변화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크게 세 가지 전략을 이야기합니다. 첫째, 지금부터 소득 공백 구간을 고려한 재정 계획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정년이 늘어나든 아니든 국민연금은 나중에 나오고 일자리는 중간에 끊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최소 몇 년은 스스로 버틸 수 있는 생활비 계획이 필요합니다. 둘째, 건강관리를 지금부터 강화해야 합니다. 정년이 늘어난다는 말은 일하는 시간도 늘어나고 체력 소모도 더 길어진다는 뜻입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오히려 정년 연장이 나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시대 변화에 맞춰 재취업 기술과 직무 능력을 계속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배움이 느려지지만 그 배움을 놓치는 순간 직장 내에서 경쟁력을 잃게 됩니다. 대표님, 정년 연장은 더 오래 일하게 하려는 정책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노후를 지키기 위한 마지막 안전장치를 바꾸는 과정입니다. 누구에게는 기회가 되고 누구에게는 부담이 되고 누구에게는 새로운 설계를 요구하는 변화입니다. 하지만 모든 변화 속에서 변하지 않는 원칙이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은 불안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정년이 늘어나든 줄어들든 은퇴가 가까워지든 멀어지든 나의 재정, 나의 건강, 나의 기술을 준비한 사람은 어떤 방향으로 흐르더라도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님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셨다면 그 자체가 준비의 첫걸음입니다. 변화는 미리 아는 사람이 먼저 적응합니다. 그리고 먼저 적응한 사람이 가장 큰 기회를 가져갑니다. 정년 연장 논의는 단순히 몇 년을 더 일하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변화는 노후 소득 구조를 완전히 다시 짜야 한다는 신호이며 기업의 인사체계와 임금 구조, 그리고 세대 간 일자리의 균형까지 모든 분야에 동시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논의를 단순한 정책 변경으로만 보면 큰 흐름을 놓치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현재의 정년 논의가 한 나라의 미래 노동시장과 국민의 노후 방식 전체를 뒤흔드는 구조적 전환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특히 50대 이후 세대에게는 이 변화가 더 큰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 곧바로 영향을 받는 첫 번째 세대가 바로 지금의 중장년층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칼럼에서는 정년 연장이 현실이 되었을 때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또 어떤 기회를 잡아야 하는지를 전문가의 시각에서 구체적으로 안내드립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포인트는 정년 연장이 곧 소득 공백 해소 정책이라는 점입니다. 지금의 구조를 보면 국민연금은 늦게 나오고 직장은 더 일찍 끝납니다. 이 간극이 커지면 결국 생계의 공백이 발생합니다. 정년 논의가 다시 시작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정년을 올리면 일하는 기간이 늘어나고 소득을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이 확보됩니다. 특히 노동시장에서 고령층의 역할이 점점 커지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는 더 이상 과거처럼 일정 나이가 되면 자동으로 은퇴하는 구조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변화 속에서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지금부터 자신의 소득 루트를 두 가지로 만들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는 현재 직장의 연속성이고 다른 하나는 재취업 가능성을 마련해 두는 것입니다. 정년이 늘어난다고 해서 누구나 계속 고정된 자리에 머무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기업은 임금 구조를 조정하고 직무 재편을 단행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할 수 있는 준비는 나의 역할을 확장하고 대체 불가능한 능력을 갖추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년 연장 시대의 첫 번째 생존 전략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건강관리의 전면 개편입니다. 정년 연장은 시간이 늘어나는 것이지 체력이 늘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어갈수록 업무 강도는 더 크게 느껴지고 회복 속도는 느려집니다. 정년이 늘어난다는 것은 그만큼 일하는 기간이 길어지고 체력 부담도 그만큼 커진다는 뜻입니다. 전문가들은 정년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지금이 바로 건강자산을 재점검해야 할 시기라고 말합니다. 중장년층이 이 시기를 놓치면 정년은 늘어나지만 실제로는 이를 지속할 수 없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준비는 체력 유지와 직무에 맞는 활동성 관리입니다. 직장 생활을 지속하기 위해 필요한 기초 체력을 갖추는 것이 노후 자산 대비보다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건강하지 않으면 일도 못하고 소득도 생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년 연장은 결국 건강 연장이기도 합니다. 이 말은 곧 건강한 사람이 기회를 잡는 시대가 시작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임금 구조 변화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정년이 늘어나면 기업은 임금 체계를 새롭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처럼 근속기간이 늘어날수록 임금이 올라가는 방식은 더 이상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기업은 전체 인건비를 조정하기 위해 직무급 방식이나 성과급 중심으로 체계를 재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말은 곧 나이가 많다는 이유만으로 임금이 보장되는 시대는 빠르게 끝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불편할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나이에 상관없이 능력과 경험을 인정받을 수 있는 구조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중장년층에게 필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기존 직무에서 더 깊게 파고들어 전문성을 확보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회사가 원하는 방향에 맞춰 새로운 업무 능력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능력 중심 체계가 강화될수록 나이에 의존하지 않는 직업 생태계가 열리고 이 안에서 기회를 잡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격차가 커지게 됩니다. 네 번째 전략은 세대 간 경쟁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정년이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젊은 세대와 중장년 세대의 일자리 충돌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 갈등을 문제로만 볼 것이 아니라 협업의 구조로 전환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젊은 세대는 빠른 기술 습득과 혁신에 강하고 중장년 세대는 경험 기반의 판단력과 현장 대응 능력에 강합니다. 기업은 이 두 세대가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방식으로 직무 구조를 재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장년층이 젊은 세대와 협업할 수 있는 소통 능력을 갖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정년 연장은 세대가 서로 경쟁하는 구조가 아니라 각자의 강점을 합쳐 시너지를 내는 구조로 변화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특히 경험이 많은 중장년층이 이 역할을 먼저 받아들이면 회사 내에서 존재감이 더 커질 가능성이 큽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노후 계획의 전면 재정비입니다. 정년이 늘어난다는 말은 곧 은퇴 시점도 바뀐다는 뜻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예상했던 은퇴 시점과 실제 은퇴 시점이 달라지고 국민연금 수령 시점도 계속 늦춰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노후 준비 계획 역시 과거 기준으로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금부터 재정 계획을 다시 작성하고 긴 호흡으로 노후 설계를 하라고 조언합니다. 노후를 대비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소득의 길이를 늘리는 것이지 소득의 양만을 늘리는 것이 아닙니다. 일하는 기간이 늘어나면 소비 패턴도 달라지고 필요 자금도 달라집니다. 중요한 것은 내 삶의 속도에 맞춰 계획을 새롭게 세우는 것입니다. 정년 연장은 은퇴를 늦추는 것이 아니라 노후 불안을 줄이는 또 하나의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전문가 칼럼의 결론은 단순합니다. 정년 연장은 위기가 아니라 준비된 사람에게는 기회라는 점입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고 앞으로 더 빨라질 것입니다. 제도는 바뀌고 기업은 재편되고 일자리 구조도 흔들릴 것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자신만의 생존 전략을 가진 사람은 오히려 가장 먼저 새로운 길을 여는 사람이 됩니다. 대표님께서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이미 그 첫걸음을 내딛고 있는 것입니다. 대표님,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대표님은 정년 연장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지금 마음속에 있는 불안이나 기대가 무엇인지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 중요한 재료가 됩니다. 함께 더 나은 길을 찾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